볼 수 없으니.
예. 엄마가 흥이 좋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연원전통시장과 함께하는 가을의 축제, 가을의 축 속에 우리 가을맞이 우리 가족 노래자랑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참가했던 모든 가족분들께 잘했다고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집계가 이루어지는 동안 오늘 그 3명의 심사위원분들 중 정말 노래를 전문으로 하고 계신 우리 노래하는 택시 운전사 가수 전철근 씨의 축하 무대로 이어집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많이 주세요. 저 방금호 금빛 물결 갈대를 유혹하고 바람결에 들려오는 산새소리 나를 안기네. 애탄귀 묻어난 아름다운 중앙탑에서 사랑을 만들어가요. 아, 황금호 무지개길 함께 걸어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방금호 은빛 물결 갈대를 유혹하고 바람결에 실려오는 철새소리 나를 반기네. 애탕기 묻어나는 아름다운 중앙탑에서 사랑을 만들어가요. 아, 탄금호 무지개길 함께 걸어요. 애탕기 묻어나는 아름다운 중앙탑에서 사랑을 만들어가요. 아, 탄금호 무지개길 함께 걸어요. 함께 걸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연원 전통시장 가족과 함께하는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연성에는 처음 왔습니다. 네, 노래하는 개인택시, 제 차 타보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앞으로 두 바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지금 노래 부른 노래가 2집입니다. 9년 만에 2집 나온 노래입니다. 이번에는 10년 전에 제 노래 나온 두 바퀴 타이틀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대 가면 가던 길 나도 따라 그 길을 가다 가다 힘이 들면 마주보고 웃음을 주고 여보 당신 사랑해요. 언제까지나 검은 머리 흰머리 돼도 나 당신 등불입니다. 순간도 순간 마지막까지 함께 갈 두 바퀴 인생. 여러분 건강하세요. 그대 가면 가던 길 나도 따라 그 길을 가다 가다 힘이 들면 마주보고 웃음을 주고 여보 당신 사랑해요. 언제까지나 검은 머리 흰머리 돼도 나 당신 등불입니다. 순간도 순간 마지막까지 함께 갈 두 바퀴 인생. 검은 머리 흰머리 돼도 나 당신 등불입니다. 순간도 순간 마지막까지 함께 갈 두 바퀴 인생. 함께 갈 두 바퀴 인생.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하는 택시 운전사 가수 전철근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주변에 계신 우리 출전하셨던 모든 가족분들 앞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뒤에 계신 우리 가족분들 참가하셨던 가족 모두 네, 의자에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떻게 오늘 연원시장과 함께하는 가을의 축제 1일차인데 즐거우셨나요? 네.